아.
여기도 멈추면
네, 고맙습니다. 아, 좋다 여기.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어, 딱이다. 어.
누워?
누, 어, 누워버려. <laughs>
이거 심지어 씨앗까지 돼 있어?
그러니까.
어, 여긴 반찬이 좀 더 괜찮다.
삐니 말아주는 꼴딱주.
동시에 따라야지. 동시에 따라야 맛있지. 어, 씨, 얼었어. 야.
그래도 하던 놈이 말아야 돼.
어우, 손 시려.
자, 한잔하시고요. 아, 다듬어주고. 야, 오리가 이쁘게 그냥, 그냥 잠수해 있네. 여러분, 꼴딱주, 복분자, 샤미스.
아우, 스킬이 틀려요. 뻑! 쫙! 쫙!
개 짐승도 아니고. <laughs> 여러분, 우이동에 한일산장 계곡이 왔습니다. 어, 여기 마찬가지로 음, 이 오리 백숙을 시켰고요. 예, 맛은 어, 괜찮아요. 예. 제가 솔직히 우이동에서는 크, 큰 기대는 안 하는데 정말 괜찮아요. 어, 오리 보이시죠? 오리. 예, 이게요. 어. 맛 괜찮고 국물 맛도 괜찮고. 예. 좀 아쉬운 게 좀 오늘 좀 물이 좀 없네요. 계곡에. 어, 계곡에 좀 물이 없으면 좀 아쉬운데 아쉬운 대로, 예, 그래도 먹으면 좋은데 보다시피 이렇게 아, 보세요. 아, 색깔 복분자에다가 소주를 마른 꼴딱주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병째 달리고 있습니다. 아, 브라보.
여름이 더 가기 전에 한번 오세요.
유도도 열심히 하고, 음, 아무래도 밥도 많이 먹고 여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 여기 한일산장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우, good. 너만 먹냐? 나도 먹자. 자, 음,
여러분, 오리가 싫으시면 닭도 팝니다. 꼬꼬댁!
우리 껍질. 어우, 껍질, 껍질. 음. 여러분, 제가 갈라파고스 이제 가고 싶은데 옆에 있는 이 빈이온이, 우리 빈강사가 쏜답니다. 음. 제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년 안에 그렇게 만든다고 하니까 이 년 후에 갈라파고스 갈게요. 만취해요. 너무 많이 먹었어. 자, 일단, 일단 한 잔 한번 터뜨리고, 음, 저기도, 저기, 저기도 지금 골뱅이가 있네요. 오늘도 많이 쉬어서 즐겁게 먹, 먹고 발음도 안 납니다. 잘 놀다 갑니다.
즐겁게 먹고 잘 놀다 갑니다. 추천합니다.
한일산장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따봉.